안녕하세요, 오토비트입니다. 비트탐지기 칠 번에 대한 예시가 없는 것 같아서 이번에 추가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네 시간 봉을 신뢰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순위가 급상승해서 이십 위 근처로 진입하는 녀석을 주로 보는 편입니다. 이 정도 순위에 있는 애들은 거래량이 적당히 나와주는 편이고, 이렇게 나온 거래량은 앞으로의 무빙에 큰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무조건 이런 건 아닙니다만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시간 봉 위주로 해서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간 봉 거래 대금 상승, 이제 직전 봉에 관련해서 알림이 왔는데 어, 최신 겁니다. 이제 영상을 찍고 있는 칠월 십육일 이제 오후 아홉 시에 이제 봉마감이 된 녀석에 대한 거래대금 상승이 왔는데, 여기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제가 아까 이야기 드렸었던 이십 위권에 있는 애들은 안 보입니다, 지금. 근데 눈여겨볼 만한 녀석이 하나 있어요. 지금 보면 이 비엘제트 코인이라는, 제가 알지 못하는 코인이지만 아무튼 이 녀석이 백오십일 위에서 삼십칠 위로 완전 급반등을 했어요. 거래량이. 얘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정말 꽉 차게 상승을 했네요. 거래량도 정말 많이 나왔고 윗꼬리가 정말 없죠. 별로 없는 상태예요. 이건, 이건 진짜 없는 상태고, 사실 이 정도면 장대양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긴 해요. 이런 상태면 이게 지금 현재 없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저는 롱을 한번 진입을 해봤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롱을 진입을 했다면 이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발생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점 팔 퍼센트면 열 배로 진입을 했다면 이십팔 퍼센트, 이십 배로 진입을 했다면 오십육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것도 한번 눈여겨보실만 해요. 거래대금 순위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상승을 한 애들은 한 번씩 이런 캔들의 모습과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꼬리가 엄청 생기면서 지금 현재 가격은 이렇게 나락을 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만 가격이 올라갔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저희는 롱 베팅을 할 거니까. 이제 이 전 시간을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이제 오후 다섯 시네요. 오후 다섯 시 거를 좀 볼 건데, 여기는 제가 얘기했었던 이십 위권 근처에 있는 코인 세 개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이 세 개를 한번 볼게요. 일단 일 인치부터 한번 볼 건데, 자, 일 인치인데 이 한시봉을 보면 되죠. 그러면 이 한시봉이 이 거래량 대금 순위에 영향을 준 녀석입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말도 안 되게 상승을 했죠. 뭐 팔 퍼센트씩이나 상승을 했으니까. 근데 딱 봐도 꼬리가 없잖아요. 음, 꼬리가 없어요. 윗꼬리가 거의 없는 상태인 거 보면 얘도 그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대 양봉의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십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했네요. 이거는 정말 <laughs> 뭐 열 배로 진입을 했다면 백 퍼센트, 이십 배로 진입을 했다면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수익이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다음으로 오션코인에 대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오션코인도 마찬가지로 한시 이 캔들을 보게 되면 얘는 살짝 애매해요. 꼬리가 생각보다 길어요. 꼬리가 생각보다 길고 이 꼬리가 기니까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해요. 어, 이게 좀 내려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거래량이 상승을 많이 했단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 정도는 롱에 진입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꼬리가 절반 이상을 파고 들어갔으면 저는 이거 진입을 조금 망설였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아직 꼬리가 오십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좀 많이 내려오긴 했지만 롱 진입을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흐름 자체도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 상방으로 올라가는 추세잖아요. 물론 이때 뭐 비트가 내려오면서 같이 뭐 동반 하락을 하긴 했지만 어쨌건 다시 회복을 해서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얘도 만약에 롱 진입을 했다면 삼 점 육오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네 개, 아, 세 개를 봤네요. 세 개, 세 개 보았고 이제 여기 셀로까지 한번 보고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제 셀로도 여기서 진입을 하겠죠. 어, 진입을 했을 때 육 점 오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발생했네요. 얘도 굉장히 수익이 뭐 이십 배로 했으면 뭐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수익이 발생했겠네요. 자, 이렇게 네 개의 코인을 봤는데 요 네 개를 봤을 때만 하면 정말 좋은 상황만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어서 안 좋은 모습도 좀 보여드려야 하니까 한번 이어서 쭉 보도록 할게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요 이십 위권 애들 이렇게 있네요. 웨이브, 뭐 엠케이알, 스토리지, 플로우, 이캐시 이렇게 있는데 한번 이런 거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웨이브 먼저 맨 위에 있으니까 웨이브부터 보고 진행할게요. 일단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한 시 이쪽이죠. 아, 한 시 전이니까 이쪽이네요. 이쪽 아홉 시, 이거는 이전봉이니까 아홉 시 여기면 장대 양봉이잖아요. 어, 진입해볼 만해요. 이건 무조건 뭐 거의 진입이죠. 못 먹어도 고죠. 이 점 사팔 퍼센트. 아, 이 정도면 익절할 만하죠. 이십 배면 거의 오십 퍼센트 수익이니까. 솔직히 이 정도는 익절 안 한다라고 하면 억지죠. 솔직히. <laughs> 이 정도는 익절해야죠. 자, 웨이브는 괜찮았어요. 그럼 엠케이알을 한번 또 볼게요.
자, 엠케이알인데 엠케이알 여기죠. 캔들 모양새만 보면은 아, 이건 오십 퍼센트 넘게 눌렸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진입 안 할 수도 있긴 해요. 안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추세가 여기 그 안 좋았었던 비트코인에서 쭉 반등을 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 반등을 하고 있는 와중인데 급격하게 내려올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아서 만약, 만약에 저희가 이 상황이었다면 진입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다음 봉까지 육 점 삼일 퍼센트고 이걸 만약에 꾸준히 들고 갔다 최고 십이 퍼센트예요. 모든 코인이 다 이렇게 상승하지 않았냐라고 얘기한다면은 당연히 아닙니다. 그건 그건 당연히 아니고요. 어쨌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인내심 있게 들고 가셨다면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좀 이백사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수익이 발생했겠네요. 그리고 스토리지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는 한시 이렇게 쭉 내려오고 얘도 상승을 하고 있어요. 상승을 하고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모든 코인이 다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건 아니다라고. 그래서 얘는 진입을 했다면 뭐 영 점 팔 퍼센트까지는 먹었겠지만 사실 이전 수익률을 보셨으면 여기에서 익절하기가 사실 쉽지 않았, 않았겠죠. 영 점 팔일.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뭐 이십 배면은 십육 퍼센트 수익이지만 여기서 익절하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버텨볼까라고 해서 버티면 일 점 칠 퍼센트까지 내려왔는데 사실 반등을 하긴 하죠. 이제 뭐 그 다음 봉이긴 하지만 본절까지 왔고 스토리지는 좀 애매한 상황이에요. 지금 제가 볼 때. 제가 볼 때 좀 애매한 상황이고 이렇게 안 좋은 케이스도 분명 존재합니다. 물론 지금 제가 소개해드렸었던 앞에 했던 것들에 대한 것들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이 정도 손해는 뭐 괜찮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이 정도, 이 정도 손해는 어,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스토리지는 좋지 않았었던 예로, 어, 등록을 하면 될 것 같고, 이 다음에 이캐시를 한번 좀 볼게요. 이캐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진입을 했으면 얘는 거의 뭐 이득 없이 뭐 바로 그냥 내리 꽂았죠. 한 사 퍼센트 정도 내리 꽂았는데, 한 삼 퍼센트네요. 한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내리 꽂았는데, 요 정도면은 이십 배로 진입했을 때 격리로 했으면 청산까지는 아니지만 좀 위험한 상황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반등을 하고 있는 모양새고, 어쨌건 얘도 좋지 못한 모양새죠. 이렇게 실패하는 애들도 사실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손절을 잘 걸어 놓으면 되겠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
자, 이제 여기까지 다 봤고 이제 그 다음 거를 또 볼게요. 이제 보면 여기는 제가 원하는 그림의 녀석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전 걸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은 스테픈 코인이 어, 삼십구 위에서 구 위가 됐어요. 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스테픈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새벽 한 시 캔들을 봐야 돼요. 여기 와, 정말 급상승을 많이 했죠. 거래량이 팍 터지면서 진짜 상승을 많이 했어요. 근데 꼬리가 정말, 이건 진짜 누가 봐도 꼬리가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꼬리가 <laughs> 꼬리가 지금 육 점 칠 퍼센트예요. 상승도 물론 끝까지 따져봤을 때 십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육 점 칠 퍼센트니까 거의 칠십 퍼센트 가량이 지금 가격이 고점에서 내려온 거란 말이에요. 얘는 롱 진입을 해도 돼요, 사실은. 왜냐면 롱 진입을 했어도 이거는 일 점 팔 퍼센트를 먹었을 거예요. 일 점 팔 퍼센트면 적은 수익은 아니니까요. 일단 저는 롱 진입을 했어도 사실 나쁘진 않았다고 봐요. 왜냐면 추세 자체가 어차피 지금 올라가고 있었던 추세였고 많이 눌렸으니까 일단 롱으로 한번 먹고 숏을 타도 괜찮은 자리다 라고 생각해요. 이 자리는. 이따가 숏 관련해서도 한번 말씀드릴 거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어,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전 시간 이제 오션에 대해서 한번 더 보려고 합니다. 이제 오션이랑 일 인치 정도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얘기한 그 순위에 부합하는 녀석이 요 두 가지 정도인데 오션은 사실 조금 애매하긴 한데 한번 얘도 볼게요. 사실 이십 위권 초반에 있어야 좀 볼만할 것 같지만 일단 그래도 한번 볼만은 할 것 같아서 한번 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벽 한 시 봉이니까 그 다음에 이십일 시 봉을 봐야겠죠. 음, 이쪽 봉이겠네요. 가격이 내려갔어요. 내려갔어. 이렇게 많이 내려왔죠. 많이 상승을 하고 음봉 마감을 한 거예요. 그러면 얘는 그냥 숏을 타야 돼요, 사실. 그러면 일 퍼센트 정도 어, 가격이 더 내려왔다가 위로 올라갔다 다시 내려와서 봉 마감을 한 걸 거예요. 지금 이게 일 퍼센트면 뭐 익절할 만하죠. 익절할 만해요. 낮은 가격은 아니니까 익절할 만해요, 제 생각엔. 근데 흐름 자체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상승하고 있는 추세란 말이에요. 여기까지만 봤을 때 이게 없, 여기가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 여기까지만 봤어도 사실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인데 뭐 사실 숏 들어가도 무난을 했을 것 같긴 해요. 이전에 먹은 것들이 있으니까 난 이 점 이오 퍼센트를 버티고 좀 버티다가 이 퍼센트까지 내려오니까 사실은 버틸 수 있는 분은 버티셔도 되는데, 사실 저는 일 퍼센트 정도까지 내려왔을 때 어, 좀 안 되나 했을 때 뭐 본절에 털어도 되고, 사실 아닌 것 같으면 본절에 털어도 되죠. 일 퍼센트까지 이득을 봤던 게 수수료만 이득 보면 되니까 수수료 정도 부근에서까지 내려오면 그냥 아, 아닌가 보다 하고 그냥 털어내고 나오면 됩니다. 이런 건. 이제 그 다음에 다시 일 인치를 볼게요. 일 인치를 보고, 자, 일 인치 이십일 시 여기에요. 여긴데 정말 많이 상승을 했고 꼬리가 별로 없죠. 그래서 진입 한번 해볼 만해요. 자, 이 점 칠 퍼센트예요. 이 점 칠 퍼센트. 이 점 칠 퍼센트면 익절할 만하죠. 그리고 와, 이게 장대양봉이니까 이 장대양봉의 시가를 안 깼어. 어? 그러면 얘 한번 진입해볼 만 하겠다 생각이 들어서 진입을 해서 솔직히 쭉 갖고 계시는 분도 있다고 생각해요. 예, 갖고 계시면 사실 뭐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 <laughs> 나오긴 하죠. 이십 배 진입하면은 뭐 거의 삼백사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발생하니까. 근데 물론 저 같으면은 여기서 아마 익절했을 것 같아요. 어, 저라면 여기서 익절을 했을 것 같고, 전 이렇게 오래 못 갖고 갑니다. 이거 지금 열 몇 시간을 갖고 가야 되는데 이거를 직접 가지고 가면 계속 차트를 봐야 되잖아요. 사실 그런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저라면 아마 여기서 익절했을 것 같아요. 오늘 코인을 오래 들고 있는 편이 아니라서. 자, 아무튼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손해가 몇 개 있긴 했었죠. 지금 한 열 몇 개, 어, 코인을 봤는데 그래도 손해보다 이득이 훨씬 크다라고 생각이 되지 않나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실제로 매매 성공률을 떠나서 수익률만 봤을 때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먹다가 뭐 손해 많이 본 것들은 뭐 삼 퍼센트 손해 볼 수도 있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건 간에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거래 대금을 보고 매매를 해도 수익률이 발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요 하얀색 선은 일목구름 기준선이고요. 지금 이 노란색 선은 이엠에이 이백 선입니다. 그래서 혹시 참고가 될까 해서 가지고 왔는데 실상 도움은 안 되더라고요. 지금 이제 차트를 보면서 보긴 했는데 뭔가 좀 신호를 걸러줄 만한 게, 어, 좀 있으면 제가 나중에 또 영상을 찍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롱 포지션 잡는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봤잖아요. 항상 롱 포지션만 잡고 있을 수는 없겠죠. 예, 선물을 하시니 우린 숏 포지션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언제 숏 포지션에 진입해야 할까를 생각하다 보니 사실 이것에 대한 답도 거래량이더라고요. 그리고 캔들의 모양입니다. 원래 이것도 봐야 되는데 이거는 좀 건너뛸까 하다가 음, 한번 볼게요. 는 제가 볼만한 게 없어서 그 전 타임도 제가 또 볼 게 없고, 여기서 제가 볼만한 게 하나 있죠. 어, 질리카인데요. 숏 포지션으로 반드시 진입해야 하는 모습의 캔들 모양입니다. 거래량이 많이 안 나오더라도 사실 요런 모양의 캔들은 기억을 해두셨다가 숏 포지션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성공률이 생각보다 높게 나옵니다, 요거. 그리고 여기 보면 질리카가 십오일 오후 한 시, 십오일 아홉 시 캔들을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뭐 일 점 팔 퍼센트 가량 진입을 했죠. 순위가 미친듯이 상승을 하기도 했고 이십억, 이십이 건에 붙어있는 이 녀석, 제가 보기 좋아하는 음, 녀석이죠. 물론 뭐 좀 더 갖고 계셨으면은 뭐 사 퍼센트까지 수익이 발생 했겠네요. 그 숏 방향을 말씀을 하다가 중간에 갑자기 또 질리카로 이렇게 노선을 <laughs> 탔는데, 아까 제가 사실 질리카를 봤었어요. 여기까지 봤었는데 깜빡하고 이쪽 서-, 설명을 누락시키고 넘어갔는데, 이제 이거에 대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런 모습의 비석 모양이죠. 사실 이게 이게 gravestone candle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패턴의 하나입니다. 요것도 도지 캔들인데, 요런 녀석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이 숏으로 진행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캔들입니다. 이거 기억해 두세요. 요거는 정말 매매하실 때 돈 많이 되실 겁니다. 이게 아무래도 요런 모습을 그린다는 것 자체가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가 매도세가 정말 세게 들어와서 눌린 거거든요. 이게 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가격이 올랐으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이렇게 파도처럼 계속 이런 패턴으로 흘러가잖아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거래대금 상승이 언젠가 끝, 끝이 납니다. 이 거래대금 상승도 딱 보세요. 거래대금이 여기서 빵 터져서 미친듯이 상승을 쭉 하고 거래대금이 줄죠. 줄죠. 그리고 음봉이 뜨고 또 줄어요. 엄청 줄어요. 줄어요. 계속 가격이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거래량이 줄어들면 이제 수익 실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밑에서 산 사람들이 올라갔으니까 이제 팔면서 수익 실현을 해야죠. 계속 언제까지 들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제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 많기 때문에 이제 수익 실현을 하다 보면 올라가면 누군가는 이제 수익 실현을 하니까 가격이 또 내려가요. 그럼 또 가격이 싸졌으니까 또 누군가 사서 가격이 올라가요. 이런 식으로 계속 파도의 모양을 그리면서 가격이 올라간단 말이죠. 물론 가격이 우상향하는 거는 비트코인의 영향이 당연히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무시하고 이것만 볼 수는 없는데, 아무튼 간에 이런 모습으로 숏 진입 타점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래 대금이 빠지면 그때 진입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지금 사실 거래 대금 하락도 제가 구현을 해놨는데, 아, 이 부분을 자세히 보지 않았기도 했지만 조금 아예 안 본 것도 아니거든요. 좀 보긴 했는데 좀 대중 없더라고요. 이게 좀 대중이 없어가지고 제가 좀 패턴이 눈에 들어오면 제가 요거 관련해서 어, 말씀을 드려 볼게요. 이게 어떤 순위까지 빠지는 건지 아니면 뭐 거래량이 얼만큼 많이 빠져갖고 이런 식으로 됐을 때 그 다음 패턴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 건지를 제가 아직 명확하게 파악을 못했어요. 그래서 이 방법은 제가 추후에 어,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이제 어, 비트탐지기 칠 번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마치려고 하는데요. 사실 이런 정보를 지금 비트 탐지기가 아니면 얻을 수 있는 곳이 없거든요. 단 한 군데도 이런 정보를 제공해 주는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오직 비트 탐지기에서만 이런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더 좋은 매매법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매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좋은 비트 탐지기를 써보고 싶으시면 아래 연락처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